영웅시대의 하루를 여는 아침편지. 죽음이 가르쳐준 삶의 진짜 의미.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나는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 걸까? 그리고 또 하나, 이 삶의 끝자락에서 나는 무엇을 남길 수 있을까? 우리는 인생의 마지막을 두려워하면서도 그 끝이 가까워질수록 더 단단하게, 더 따뜻하게 하루하루를 살아내려고 애쓰며 살아갑니다. 영국의 시인 C.C. 로제티는 죽음을 맞이한 이가 남긴 시를 통해 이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를 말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아, 내가 죽거든 나를 위해 슬픈 노래 부르지 마세요. 머리맡에 장미 심어 꽃 피우지 말고 그늘지는 사이프러스도 심지 말아요. 비를 맞고 이슬에 담뿍 젖어서 다만 푸른 풀만이 자라게 하세요. 그리고 그대가 원한다면 나를 생각해 주세요. 아니, 잊으시려면 잊어주세요. 이 짧은 시가 전해주는 감정은 눈물보다도 더 고요한 사랑입니다. 남겨진 이의 삶을 방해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평온하게 보내고 싶은 진심이 시 한 줄 한 줄에 담겨 있습니다. 이 시를 읽으며 느꼈습니다. 떠난 이가 바라는 것은 긴 그리움이나 눈물이 아니라 남은 이들이 평안하게 다정하게 자신의 몫의 삶을 잘 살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이라는 것을요. 미국의 정신의학자 엘리자베스 퀴블러로스는 삶과 죽음을 오랫동안 연구한 끝에 이런 문장을 남겼습니다. 생의 마지막 순간에 간절히 원하게 될 것, 그것을 지금 하라. 살고 사랑하고 웃으라. 이것이 우리가 이곳에 존재하는 이유다. 지금 이 순간 가슴 뛰는 삶을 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살고 사랑하고 웃는 것, 당연해서 소홀히 했던 이 세 가지가 사실은 가장 절실하고 중요한 삶의 본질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삶이 무거울수록 웃음은 소중하고 사랑이 멀어질수록 마음은 허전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니 지금 기다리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 삶의 말미에 다다를수록 진짜 중요한 것과 그저 스쳐 지나가는 것의 구별이 분명해집니다. 인생 수업이라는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죽음에 도달하는 순간 모두 제로가 된다. 삶의 끝에서 아무도 당신에게 얼마나 많은 학위를 가졌으며 얼마나 큰 집을 가지고 있는지, 얼마나 좋은 고급차를 굴리고 있는지 묻지 않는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누구인가 하는 것이다. 결국 마지막까지 남는 것은 사람으로서의 온기와 진심, 그리고 그 사람을 기억하는 이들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참 많은 이름을 살아냈습니다. 자식의 이름, 친구의 이름, 이웃의 이름, 그리고 지금은 자신의 이름으로 살아갈 차례입니다. 조금은 천천히, 조금은 너그럽게 내 마음이 원하는 삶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삶의 끝을 준비하는 가장 따뜻한 자세일 것입니다. 늙는다는 것이 저항하기 시작하는 것이다. 사람이 뭔가를 추구하고 있는 한 절대로 노인이 아니다. 프랑스 철학자 장 로스타랑의 이 말처럼 오늘도 하고 싶은 것이 있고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며 함께 웃고 싶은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여전히 청춘입니다. 사랑하는 영웅시대 여러분, 오늘 하루 삶이 우리에게 준 선물입니다. 남은 시간 누구의 기준도 아닌 나만의 온도로 따뜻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살고 사랑하고 웃으십시오. 오늘, 지금. 그것이 우리가 이곳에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건행입니다.